이어서 국민의힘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연결해보죠. 어, 권성동 원내대표님 나와 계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여당이 되셨어요. 이제 여당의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오늘 취임식 날이니까 뭐 청문회 이야기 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좀 소감이랄까요?
그렇습니다. 예.
어, 좀 듣고 가겠습니다.
어, 오 년 만에 역사적인 기적적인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고, 오늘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더 무겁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요.
음. 네.
이번 오 년 만에 정권 교체에 담긴 그런 국민의 뜻을 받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윤, 윤, 이제, 아, 대통령이라고 이제 불러야 되네요. 벌써 영, 영시의 임기가 시작이 됐으니까 아직 입에 좀 안 익는데 <laughs> 아주 어색해요.
왜 저거 어색하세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한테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가장 중요한 것이 정치라는 것은 국민의 뜻을 받드는 것, 국민의 눈높이에서 모든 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국민의 뜻이 어디 있는지 잘 살펴서 어, 어, 대통령직을 잘 수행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음. 예, 예. 국민 통합, 아, 모두가 하나가 되는 대한민국 이런 건 약속을 좀 잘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아, 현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어제 열린 한동훈 장관 후보자 청문회 권 원내대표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총평.
뭐 결정적인 한방은커녕 그 약간의 충격을 주는 저는 잽도 없었다 이렇게 보고요. 오히려 한동훈 후보자가 법무장관으로서의 그런 능력이라든가 전문성을 갖고 있는 것을 역력히 보여준 청문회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또 어제 좀 약간 눈살을 찌푸리는 행위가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 좀 나왔는데 이 무슨 낙, 낙마라는 이제 답을 정해놓고 뭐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고성 소리 지르고요.
어떤
또 뭐 또 이 아무개 교수를 뭐 이모라고 하는 등 이렇게 좀 황당무계한 이런 질문을 하는 걸 보면서 좀 퇴행적인 면을 보여준 청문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결정적인 한방은 고사하고 잽도 없, 없다라고 느낄 정도였어요. 어, 끝나고 나서 혹시 한동훈 후보자 쪽 이야기 좀 들어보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통화라도 하셨어요?
아니, 뭐, <laughs> 원내대표가 그 뭐 장관 후보자하고 통화할 그런 사이는 아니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거는 뭐 간사들 간사가 하는 거죠. 예, 통화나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뭐 끝나고 나서 후보자가 뭐라고 했다 이렇게 들리는 얘기는 없습니까? 다 마치고 나서?
전혀 뭐 저는 어제 그 제 국민들 해외동포 취임식 전야제에 당선인 모시고 두 군데 다녀오느라고, 예.
음. 예, 예. 아, 그러셨어요.
<laughs> 저는 예, 예, 예. 전혀 뭐 통화, 얘기를 못 들어봤습니다.
그 열일곱 시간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어떤 겁니까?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 기억에 남는 부분?
결국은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규정 짓는 것하고, 어, 그리고 이 소위 말하는 그 이재명 그 후보의 그런 각종 비리 의혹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검찰 수사가 가능하다는 부분, 저는 그게 인상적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예.
아, 어제 한동훈 후보자가 검찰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 있는 그 사 개월 동안 수사에 박차를 기하겠다라고 말했던 그 부분 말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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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니 그거는 뭐 사실은 원론적인 수준에서 지금 기존에 진행되는 수사 뭐 열심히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들리진 않으셨어요?
뭐 그 정도죠. 그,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사실은. 예.
아, 그건 어떤 의미실까요?
아, 평범하면, 아니, 지금 이, 저 소위 말하는 문재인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안 하고 수사, 제대로 된 수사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 검수완박법이 통과됐지만은 사 개월간 검찰이 열심히 노력하면은 실상을 밝힐 수가 있다는 측면이 가장 평범하면서도 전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아니, 사 개월이면 됩니까? 사실 사 개월은 큰 사건 수사하기엔 좀 짧지 않나요?
아니, 지금까지 수사가 쭉 진행돼 왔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예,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사 개월
의지, 의지, 의지의 문제죠. 의지의 문제. 예.
그렇습니까? 사 개월이면 충분히 뿌리까지 밝힐 정도로 어떤 그런 큰 사건들을 수사할 수 있는 기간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들으셨군요. 자, 그, 그, 어, 후보자 자녀 스펙 논란 한번 보겠습니다. 후보자 자녀의 스펙과 관련해서 뭐 그게 불법이냐 아니냐도 문제지만 설사 불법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한 학기에 학비가 오천만 원 넘는 국제학교에 다니면서 일반인이 상상할 수 없는 스펙 쌓기를 한 걸 보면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말한 세상이 이런 거구나. 공정이 이런 것인가? 상대적 박탈감 느끼는 국민들도 많다. 이런 지적이 있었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laughs> 글쎄, 그거는 진짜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물론 대한민국의 빈부격차가 엄연히 존재하고 있고, 그다음에 부모의 그런 재력에 따라서 교육을 받는 수준이 차이가 나는 거는 뭐 분명합니다만은, 그것이 결국 장관으로서의 결격사유가 될 수는 저는 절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민주당 의원 중에서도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해외 유학 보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음. 음흠. 아, 그런가요?
야, 그렇죠. 지금 뭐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장관으로 임명한 사람들도 뭐 제가 뭐 누구라고 거명 안 하지만은 특별한 수입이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어, 중학교 때부터 미국 유학을 보내가지고 그 자금 출처를 대지 못한 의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예. 어.
예, 그런데 어, 뭐 한동훈 후보자는 뭐 조금 재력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은데, 그것이 장관으로서의 어떤 도덕성의 흠결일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면 어제 제기됐던 뭐 대필 논란이라든지 아, 이런 건 어떻게 지금 파악하고 계세요? 국민의힘에선?
그건 대필이 아니고 본인이 작성한 것을 갖고, 아니 학생이 어떤 뭐 글이라든가 뭐 이렇게 하면은 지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첨삭 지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 정도 사안을 갖고 대필이다 뭐, 어, 돈 주고 뭐 저기 해외에 무슨 뭔, 뭔, 어?
음.
어, 저 대필 작가가 등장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것 자체가 잘못이다.
음.
학생은 배우는 사람입니다. 배우는 사람은 누구나 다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음흠.
그리고 지도 받은 걸 갖고 어, 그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는 적절치 않다 이렇게 봅니다.
앞에서 김종민 의원은 그, 그 상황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자가 잘 모르고 대답하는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게 아니라 첨삭 지도 받은 걸로 알고 있는 건가요? 한동훈 후보자는?
아니, 한동훈 후보자 얘기는 모르겠고, 예, 제가 그 언론을 보면서 파악한 내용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 조국 전 장관 수사에 대한 얘기가 어제 열일곱 시간 전반에 걸쳐서 많이 나왔어요. 여러 번 조국 전 장관 얘기가 소환이 됐는데 조국 수사 과잉으로 한 거 아니냐 사과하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예.
한동훈 후보자는 사과를 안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한동훈 후보자가 조국 수사를 직접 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예.
조국 수사를 뭐 관련돼서 했죠, 하기는.
대검, 예, 뭐, 아니, 대검에서 이제 지휘를 한 거고 이런 건데, 그, 뭐, 과잉 수사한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예, 예.
대부분 다 유죄가 나왔잖아요. 예, 정경심 교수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뭐 성실히 수사했다는 저는 한동훈 후보자의 그런 답변에 저는 동의를 하고요. 조국 때문에 사실 문재인 정권의 도덕성에 치명상을 입혔고 조국 때문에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 불공정의 대명사가 조국 아닙니까?
어.
그런데 아직도 민주당이 정권 교체 단계 국민의 뜻을 모르는 것 같아요.
어.
계속 조국 수호, 조국 수호 하면서 마치 조국을 수호하는 것이 자신의 정치 생명을 연장시키는데 가장 유리한 것인 양 것처럼, 아니 진짜 그럴 수도 있겠죠.
어.
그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좀 조국의 강을 제발 건너기를 저는 민주당 의원들에게 예, 바랍니다.
아. 사실은 대선 때 사과했고 후보자가 조국의 강을 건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어제 그럼 청문회 보면서 아, 못 건넜구나 이 생각이
전혀 지금 건너지 않고 조국을 조국 수호를 어, 언급해야 어, 민주당 의원들은 자신의 정치 생명이 연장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안 그러면 조국 예, 이미 유죄 판결 다 받았고 국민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사람을 계속해서 어, 이 사람들을 이름을 언급하면서 변명을 해줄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개개인이.
그 변명을 해서도 안 되는 건데 자신들의 적극 지지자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어제 어, 예, 예. 음. 근데 어제 어, 어떤 얘기가 어제 나왔냐면 과잉 수사를 한 게 문제다 지적을 하면서 조민 씨의 일기장, 어린 시절 일기장까지 가져갔다. 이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자 한동훈 후보자가 내가 담당자한테 물어보니 압수수색 당시 일기장은 안 가져갔다더라. 그렇게 답을 했는데 조국 장관이 나중에 조국 전 장관이 에스엔에스에다가 그 압수품 목록을 찍어서 올렸어요. 거기 보니까 수첩, 다이어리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써 있더라고요.
예.
그게 일기장이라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글쎄, 그 수사의 그런 세부적인 내용까지 이 귀중한 전파를 이용해서 언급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laughs> 그거는 저 재판 결과 나타나겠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한동훈 후보자 입장은 그게 일기장이 아니고 일정표를 압수수색한 거다. 그런 입장인 거죠?
글쎄, 그거는 뭐 한동훈 후보자가 거짓말할 리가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어제 이제 논란이 됐던 부분들 하나하나 좀.
저는 예 공당의 원내대표로서 그렇게 깊숙하게 수사 내용까지 언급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민주당의 입장이 오히려 더 강경, 강경해졌다는 것만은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후보자는 절대 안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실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아무런 잘못이 없고 도덕성에 하자가 없고 능력이나 전문성에 문제가 없는데 민주당은 검증도 하기 전에 청문회도 하기 전에 이미 낙마 대상자를 정해놓거든, 정해놨거든요. 음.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정치 공세죠. 누가 이러한 민주당의 정치 공세에 동의를 하겠습니까? 어제 청문회 결과를 봐도 어, 헛발질만 계속했어요, 민주당 의원들이.
아, 예. 어.
그리고 아무런 문제점이 드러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
음.
여기에 따라가면은 그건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죠.
아, 그 민주당의 논리에 따라가면 대,
따라가면은 저는 오히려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아, 그 정도까지 보세요. 그 반드시 이건 임명할 거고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종의 정, 정면 돌파네요. 그럼 정호영 후보자도 혹시 정면 돌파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어, 여론이 있으니까, 찬반 여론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대통령께서 어, 적절하게 판단하시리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음, 아니,
또 자꾸만 뭐 정호영 뭐 <laughs> 또 이런 식으로 자꾸 물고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궁금해서요. 아니, 부적격으로 한 다섯 명을 내렸잖아요, 민주당이.
예. 아, 그러니까 민주당의 그런 부적격 사유가 납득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원희룡, 정호영, 뭐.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는 겁니다. 예.
아, 다섯 명 다요?
하여튼 그 구체적으로 어, 각자의 후보자에 대해서 언급하는 게 제가 적절치 않습니다만은 그렇게 뭉뚱거려서 어, 규정 짓는 거는 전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이렇게 대치 상황이 계속되면은 이제 한덕수 총리 인준이 계속 미뤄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좀 국정에 부담이 되지는 않겠습니까?
한덕수 총리 후보 임명 동의안은 오늘 대통령이 일 호 그 뭐 법안은 아니지만 일 호 안건으로 사인해서 국회로 제출을 할 것이고요.
음.
국회는 국회법에 따라서 빨리 인준을 위한 국회 동의를 위한 본회의를 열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당이고 동의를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리고 예, 예. 아니 그런데 하고 안 하고는 무기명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상당수 의원들이 저는 양식이 있다라고 믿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은 노무현 정부 때 총리인데 왜 윤석열 정부의 총리가 안 되느냐에 대해서 답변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 않습니까? 잣대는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모든 이 저기 진영을 떠나서 다 정권을 떠나서 능력을 인정받은 분이 한덕수 총리 후보자인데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안 해준다 그런다면 결국 발목 잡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음흠. 발목 잡기가 될 것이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정치적 이해 득실을 잘 따져서 저는 판단하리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권성동 원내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힘이었습니다.